교통사고 건수는 해마다 감소하고 있지만 오토바이 교통사고는 증가하고 있습니다. 한국교통안전공단 통계를 보면 2011년부터 8년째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특히 요즘처럼 날씨가 더운 날엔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는 운전자가 늘어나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. 박기용 기자입니다.
기온이 30도를 넘나들고 장마철이 찾아오는 요즘 같은 때 덥거나 습하다는 이유로 안전모를 쓰지 않고 오토바이를 타는 운전자가 늘고 있습니다.
더 더우니까 머리가 뜨겁잖아요. 바람도 안 들어오고.
배달 앱 등의 유행도 한몫합니다. 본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지만 택배나 음식을 수시로 배달하는 이들은 안전모를 쓰면 문을 열어주지 않거나 자칫 오해를 사는 경우도 있어 헬멧 쓰기를 꺼립니다.
배달할 땐 헬멧을 안 쓰죠. 헬멧 쓰고 닫고 있으면 문도 잘 안 열어주고.
전체 교통사고는 감소 추세지만 오토바이 교통사고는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. 한국교통안전공단이 7일 발표한 이륜차 교통사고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총 15,000건의 이륜차 사고가 발생해 전년보다 9.5% 증가했습니다. 경찰도 최근 과속 신호 위반과 함께 안전모 단속을 강화합니다.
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특히 자동차와는 달리 부상 위험이 좀 높은데요. 특히 안전모를 안 쓰셨을 때 머리 부상으로 인해서 사망사고로 연결되는 불행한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
지난해 우리나라 안전모 착용률은 84.6%로 100%에 가까운 일본, 독일 등 선진국과 비교하면 여전히 낮습니다. 자동차의 안전벨트와 같은 역할을 하는 이륜차의 안전모가 날씨나 근무 여건 탓에 뒷전으로 밀려선 안 되겠습니다. HCN 뉴스 박경입니다.